스프링은 통통 튀는 스프링처럼 혈관을 건강하게 관리하고자 하는 의미와 함께 혈관 건강의 봄날을 꿈꾸는 이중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스프링 의원의 대표원장 이승재,
김진호입니다. 저희 HI 스프링 의원의 이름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HI는 심장 하트의 H와 중재, intervention의 I를 따서 만든 것이고, 이는 생애 마지막까지 건강한 심장과 혈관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저희 병원의 목표를 나타냅니다. 저희 HI 스프링 의원은 여러분에게 통통 튀는 봄날을 선물하는 병원이 되고자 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혈관 관리는 노화로 인한 다양한 성인병과 합병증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심장내과 전문의와 영상의학 전문의가 함께 운영하는 혈관 중재센터가 새봄을 맞이하듯 건강한 노년을 위해 활짝 문을 열겠습니다. 정확한 진단, 신속한 시술과 치료로 여러분의 즐겁고 건강한 삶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